우리는 지금 스테이크 먹으러 갑니다.
스테이크, 스테이크, 맛있는 스테이크.
나 좀 피곤한데.
자.
얼마나 걸려?
그래서 1시간 10, 1시간, 어.
1시간? <laughs> 我们要去友谊岛的一家店，然后要1个多小时。我说要不然就不去了，就在家过圣诞吧。他非要去。 내 최대한 내가 중간을 찾아가지고 내가 인정하는 면에서 그냥 그거 얘기할 수 있는데.
저희가 요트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.
어, 예, 예.
이 중에서 하나 고르신 다음에 도전으로 읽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.
아, 하나만 골라야 돼?
광, 광, 광.
꽝 같은?
<laughs> 뭐?
요트.
어, 대박.
요트 타는 거. 오늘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저희가 이제 이 뒤에다가 주소하고 전화번호 써드릴 테니까 이제 오늘 안으로 연락하셔가지고 예약하시면 돼요.
네. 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거 그냥 붙여 줄까?
아, 원래 요트 탈 줄 알았는데. 오빠가 준비하는 이벤트.
요트 아닌데?
<laughs> 나 원래 요트.
저기였는데. 요트는 그냥 됐는데.
대박.
<laughs>
나 원래 요트인 줄 알았어.
요트는 아니야.
<laughs> 이거 내 스타일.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아프지 마시고, 비자 꼭 나오시고.
한강 요트 투어. 디너 세트. 디너 세트 있네. 에이드 음료. 다음 기회. 너 설마 여기 직원이랑 짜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내가 왜 그래?
<laughs>
내가 그 정도까지 사준 사람처럼 보여?
응, 그렇지. 그래도 뭐, 그래서 카드고 주고받고 그럴 수도 있지.
아무도 몰라, 이렇게.
알 수도 있지.
그럼 어떻게
그래서 그 5장 다 이게 한 <laughs> 요트에서 오빠가 일부러 그냥 초장 그냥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
나 원래 첫 장 안 뽑아. 원래 가운데 뽑는 거 좋아해. 살짝 올려주더라고. <laughs> 이건가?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짜가지고 이런 거 아니야? 미리 그럼 오늘 안 타.
아니야, 아니야. 어?
오늘 안 타. <laughs> 오늘 안 타면 어쩔?
날아가는 거야.
너무 거기 직원들이 날 쳐다보는 눈빛부터 <laughs> 좀 이상하더라고.
왜? 어떤 점이?
<laughs> 몰라.
왜?
그냥 나를 쳐다보는 거 있어 계속.
아, 그래?
<laughs> 나 눈치 빠르잖아. <laughs> 맞아? 맞아? 맞았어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니, 그 이벤트를 한번 가보았으면 너무 <laughs> 서운할 것 같아.
얼마까지 봐줄 거야?
<laughs>
<laughs> 얼마 정도면 용서해 줄 거야?
다시 하라고. <laughs>
오빠 오늘 실패. 다음에 또 내년에 기회.
실패.
내년 크리스마스에. <laughs>
바람 안 부는 날 있거든요.
아니,
그러면 진짜
오랜 시간이 지나 옆에 있어준.
<laughs> 고마워. 잘, 뭔데?
선물. 있지, 우리 자기가 좋아하는 가방 펜디.
대박! 진짜?
펜디컵. <laughs>
진짜? 내가 좋아하는 그 가방? 아, 이거 최고다.
오빠가 이것 때문에 돈이 없었던 거야, 그동안.
진짜?
형한테도 빌려준 거 아니야. 이거 사느라 오빠가.
진짜? <laughs> 아, 형한테 빌려준 거 아니야?
빌려준 거 아니야. 이거 쓰느라 돈이 없던 거야.
아, 진짜?
이 가방 사느라. <laughs> 돈 없는지 알겠지, 이제?
대박! 그럼 다 썼어? 돈 다 썼어? 이거
설마 이거 거의 600만 원 좀 안 하지.
600만 원?
좀 안 해. 한 500 몇십.
아, 대박! <laughs> 이거 최고다.
<laughs> 우리 자기 가방 좋아하는데.
아, 약속, 아,
네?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짱 좋아.
오빠 최선을 다했어.
<laughs>
샤넬까지 못해줘도.
어떤 거 샀어? 내가 좋아하는 거? 너 내가 좋아하는 거 오빠 어떻게 알아? 프로포즈 성공!
성공!
<laughs> 소감이 어떠세요?
너무 힘들었어요, 준비하는 동안.
<laughs>
자꾸 돈이 어딨냐 물어봐가지고. <laughs> 막 떨려가지고 막.
我总问他钱哪儿去了，他就说借他哥哥了，然后结果发现其实不是，是他准备的一切花没了。 <laughs> 아무튼 성공!
성공!
감동받아. <laughs> 이거 없었을 때는 별로 감동받지 않았는데, 아이씨 날씨도 추운데 뭐고 이러고 타가지고 어?
원래 프로포즈 때 반지를 해야 되는데 여기 올인해가지고 반지를 못했어요. <laughs> 그게 더 나은 것 같죠?
맞아, 반지 내가 골라야 돼.
반지도 같이 고르려고요, 나중에 가서.
오케이, 바이바이.
바이바이!